안녕하세요. 저는 그 첫 챕터에 나의 아파트 표류기 이스라엘 도시 슬럼에서의 필리핀 이주 노동자 연구에 대해서 쓴 임안나입니다. 저는 그 석사를 할 때 그 조사 주제가 한국 남성과 결혼한 필리핀 이주 여성이었어요. 근데 당시에는 석사를 빨리 끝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시간이 있잖아요. 제한이 있잖아요. 그래서 사실 그 조사 프로젝트의 연구보조원으로 있었던 그 주제와 연관을 지어서 이제 하게 되었죠. 그래서 석사를 졸업하고 나서 생각을 해보니까 저는 그런 로망이 있었어요. 내가 하고 싶은 거를 찾아서 주제를 천천히 고민을 해보고 조사도 해보고 그렇게 해서 논문을 쓰고 싶다, 이런 로망이 있었는데, 그래서 이제 나중에 찾았던 게 뭐냐면 제가 그 이스라엘의 유대인 사회가 굉장히 흥미롭게 저한테 다가왔어요. 근데 사실은 사람들이 이제 기독교인이라서 관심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지만 사실 학문적으로도 굉장히 재미있는 곳이었기 때문에 저는 관심이 있었고, 그래서 이스라엘로 유학을 갔죠. 근데 유학을 갔는데 가서 예기치 못하게 제가 필리핀 이주 노동자에 대해서 연구를 하게 된 거예요. 근데 그게 아카데믹한 시스템에서 어떤 연구를 하기 때문에 사실 내 관심사만 밀어붙일 수는 없는 것이고 또 현실적인 문제도 같이 있기 때문에 사실 그거에 대한 어떤 텐션이 굉장히 긴장과 갈등이 있었거든요. 근데 좀 여러분도 의아하실 거예요. 왜 굳이 필리핀 이주 노동자 연구를 이스라엘까지 가서 할까? <laughs> 근데 그것이, 그 과정이, 예, 사실은 그게 유학은 저를 이스라엘로 부른 거는 다른 이유가 있었지만 결국에는 가서 제가 조사 주제를 바꾸게 되고, admission은 분명히 이제 유대인에 대한 연구로 받았어요. 근데 갔는데 저를 유인을 한 거죠. 어떻게 보면은. 가자마자 학과장이 저에게 그렇게 얘기를 한 거거든요. 너는 석사 때 그런 걸 했으니까 여기서 되게 많으니까 여기서 그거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저랑 거의 대치 상태에 있다가 저는 짐을 싸서 한국으로 다시 갈까 아니면 미국으로 다시 준비를 할까 이런 고민을 하다가 이미 여기서 시간도 보내고 되게 힘들게 왔기 때문에 그냥 그리고 제가 관심이 없는 주제도 아니고 사실은 가자마자 또 필리핀 이주노동자들이 굉장히 눈에 띄었어요. 그래서 좀 욕심을 내서 같이 해보자 그래서 사실은 그 이미 라포도 형성해놓고 이런 과정을 좀 뒤에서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주제를 바꾸게 되었는데 저 같은 경우는 특히 되게 무계획적으로 이루어진, 굉장히 흘러가는 대로 이루어진 그런 측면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챕터 1에 이제 속하게 되는 그런 거였는데, 네, 그래서 이제 갑자기 주제가 바뀌게 되면은 이제 제가 준비가 안 된 연구자잖아요. 어떻게 보면 예를 들면 언어라던가 아니면 그 주제에 대해서 좀 더 리뷰를 하고 뭔가 더 고민을 했었어야 되는데 그런 시간이 좀 부족했지만 저는 이제 무작정 현장에 들어가서 일단은 부딪혀보는 그런 시도를 했고, 어떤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저는 이제 제목을 나의 아파트 표류기라고 했는데, 아파트라는 공간에 이제 필리핀 이주 노동자들이 입주돌봄 노동자들이에요. 그래서 이들과 함께 집단 생활을 하면서 아파트에서 계속 이제 옮겨 다니면서 거기서 이제 조사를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저는 특히나 저도 이주자잖아요. 이주 노동자에 대한 연구를 했지만 저도 이주자이고, 그래서 유학생이자 이주자이자 여성으로서 그래서 그 이스라엘에 있는 특히 이제 텔아비브라는 도시의 도시 슬럼이에요. 굉장히 이제 위험한 곳으로 알려져 있는데 그곳에서 필리핀 이주 노동자들과 집단 생활을 하면서 어떻게 아파트를 제 연구 대상으로 정하게 되었는지 이 과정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좀 솔직하게 작성을 했어요. 그래서 사실 저도 사실은 제가 처음으로 해외 연구를 하게 된 거잖아요. 그래서 현장에서 너무 낯선, 주변 환경이 너무 낯선 거예요. 사람들도 다 낯설고. 그래서 거기서 어떻게 이 사람들하고 함께 지내면서 이 낯선 사람들 사이에서 제가 받은 문화 충격이라던가 아니면은 제가 가지고 있던 편견이라든가 선입견 이런 것들이 어떻게 깨어지는지 이런 경험을 사실 한 게 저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좋은 경험이었어요. 현지 조사를 하면서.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쓰면서 제가 그 과정을 어떻게 거쳐갔으며 어떤 주제, 이런 어떠한 관심사를 가지고 어떻게 어떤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해 나갔는지 요거에 대해서 이제 흘러가는 대로 저는 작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책을 읽어보시면은 거기서 좀 자세하게 나올 거니까 책을 한번 많이 읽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엄은희라고 합니다. 이렇게 과분하게 책 등에 이렇게 <laughs> 캐리커처를 이렇게 단독샷을 누릴 수 있게 해주셔가지고 출판사 대표님께 제가 중간에 속도 많이 썩였는데 감사하다는 <laughs> 말씀을 다시 한번 전달하겠습니다. 저는 지리학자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있고요. 먼저 얘기해야 될 건 사실은 이렇게 인류학가가 확실히 이렇게 해외 현지 조사를 한국에서는 분야를 되게 이끌어 가고 있는 상황인데, 많은 사람들이 지리학자들도 되게 해외 연구 많이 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최근에는 좀 늘어났는데 생각보다 한국의 지리학자들은 해외 연구를 많이 안 해요. 대체로의 그 공간적 범주가 한국을 잘 벗어나지 않는 상황이어가지고 사실은 지리학자가 해외 연구를 하는 사례에 대해서는 한국에서는 되게 드문 케이스였던 것 같고, 저는 제가 이렇게 자꾸 책을 내고 이런 계기를 통해서 앞으로 우리 지리학계에 있는 후배 연구자들이 더 많이 해외 연구에 도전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을 먼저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릴 게 있는데, 저는 우리가 해외 연구잖아요. 근데 저는 사실은 해외를 되게 늦게 나갔어요. 30살에 처음 해외를 나갔어요.
해외를 나간 게 30살이 처음이었고, 그리고 심지어 제가 박사 현지조사를 하겠다고 나간 게 이제 31살 때였는데, 그때는 기혼자였습니다. <laughs> 결혼도 일찍 해가지고 애가 이제 3살인데 3살 애를 이렇게 떼놓고, 엄마 어디 간다고? 필리핀. <laughs> 엄마 언제 온다고? 크리스마스. <laughs> 막 이러면서, 알았어 엄마 선물 사올 테니까 아빠랑 잘 지내봐 막 이러면서 이렇게 한 3, 4개월에 한 번씩 들어오긴 하지만 이제 거의 1년 반 동안 그 아이를 떼놓고서 이 냉정한 엄마가 <laughs> 돼서 그 현지조사의 지리를 떠났던 그런 얘기들을 담았습니다. 이렇게 저는 제 현장에 들어가서 어떤 얘기를 했지만 어떤 일이 있었다 이런 것들도 많이 적었는데, 기혼 여성으로서 장기 현지 조사를 나가는 삶에 대해서 좀 이 책을 통해서 저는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현지 조사를 처음 나가기 시작했을 때 이제 3살 반이었던 저희 딸이 방금 전 이제 고3 <laughs> 배정을 받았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요새는 좀 학기가 좀 달라지더라고요. 오늘 이제 종업식을 하고 2학년, 3학년 반 배정을 받고 2월 또 하고 3월부터는 이제 고3인데, 제가 또 이틀 후에 나가서 한 달간 집을 비웁니다. <laughs> 그래서 좀 사실은 이렇게 저를 보면 되게 뭐라 그래야 되죠? 해외를 진짜 많이 나가게 되거든요. 근데 이제 말씀드렸듯이 저는 30에 처음 나갔고, 어쩌다 보니 박사 논문이라는 것을 완성을 해야 되니까 필리핀 광산 개발 현장에서 일어나는 주민 저항 뭐 이런 것이 저의 박사 논문인데, 사실 제가 박사 논문 쓰고 난 다음에 이 길을 이렇게까지 올 수 있으리라고는 생각을 못했던 것 같아요. 박사 논문 쓰고 난 다음에 쓰면서 계속 그 생각을 했어요. 내가 그냥 꽂혔으니까 일단 시작한 일이니까 박사 논문으로 마무리를 한다만, 2007년, 8년 이 시점에 필리핀의 광산 개발에 대해서 박사 논문을 쓰고 그걸 가지고 밥 벌어먹고 살 수 있겠냐라는 생각을 정말 좀 심각하게 했었는데, 독특하게 아무튼 저는 박사 논문 쓰고 난 다음에 좀 운이 좋았죠. 끊임없이 그래도 동남아 지역 연구를 할 수 있는 연구 과정, 연구 제안들 혹은 이제 연구 팀들에서 조인을 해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었고요. 그래서 13년 차 지금 동남아 지역 전문가로, 그리고 지금은 필리핀에서 시작을 했지만 지금 동남아 전역으로 이렇게 연구 현장이 넓어지는 이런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도 논문의 현장 속에서 워낙에 바뀌어간 일들이 많긴 많았는데요.
제가 그 말씀은 하나 드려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좀 말씀드려서 모르겠는데 사실 제가 그 서문에서 좀 썼던 말 중에 저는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우리 연구의 출발점은 우연과 의지의 결합 속에서 시작을 했지만 의지에 의지를 덧붙여가면서 어쩌면 우리 인생의 필연으로 만들어갔다, 이런 유의 글을 썼는데, 우연적인 시작이었지만 그 박사 논문이라는 것을 위해서 현장에서 1년 이상씩 다 현지 조사를 하고, 또 사실 아시겠지만 여기 아시는 분들도 좀 있을 텐데, 그렇게 현지 조사를 해서 정말 박사 논문이라는 또 하나의 이 생산물을 만들어내는 과정이 현지 조사를 하는 과정만큼 걸립니다. 예, 그래서 또 1년 반 동안 이렇게 또 엉덩이의 힘으로 붙들고서 그걸 하나의 그 박사 논문으로 만들어냈던 그런 갓난신고들에 대한 얘기들이 있고요. 그다음에 또 한 가지 이제 사실 삶에서 갓난신고만 있으면 우리가 또 그렇게 안 가죠, 그 길을. 그게 이제 너무 고통스럽고 힘들기만 하고 분노만 있고 뭐 이런 것만 있으면 우리가 그 길을 가지 않는데, 또 현지조사라는 그 매력이 저희에게 이제 재미도 주고 현지에서 환대도 경험하고, 그 다음에 정말 우리가 이렇게 박사 논문 쓰고 또 우리의 어떤 지적인 앎이 최근에는 또 한국 사회에서 해외 지역에 대한 정보를 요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사회적 쓰임새도 조금씩 더 생기는 것 같고, 그래서 저희가 계속 이 길을 갈 수 있는 이유들이 좀 힘들이 또 발견이 되고 만날 수 있고 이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저도 여기까지 얘기하겠습니다.